그거 되겠어? 그 질문? 욱하는 자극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런 말 들었을 때 전 약간 희열이라고 표현 좀 이상한가요? 에스비에스에서 시사교양 피디로 일하고 있고 또 작가도 글을 쓰고 있는 이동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직업을 하면서 뭔가 또렷이 보고 뭔가를 직시하고 꿰뚫어 보려고 노력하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외적인 시간에는 세상을 조금은 더 흐리멍텅하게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흐리게 보고 넓게 보고 집중하지 않고 보고, 그럴 때 조금씩 얻게 되는 또 다른 경험들이 은연중에 저한테 또 다른 저만의 색깔을 가진 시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특정한 말이 기억나는 건 없는데 그거 되겠어? 그 질문? 그러니까 질문은 아니죠. 일종의 비난 또는 비판 또는 약올림 이런 건데, 그 얘기 들었을 때 되게 욱하는 자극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런 말 들었을 때 전 약간 희열이라고 표현 좀 이상한가? 근데 기분이 좋아지는 게 있어요. 왜냐하면 그게 되겠어? 그래가지고 될까? 그게 먹힐까? 아, 이거 아무도 안 해봤나 보다. 이거 아무도 안 해봤나 보다. 이런 방식으로 누가 안 해봤나 보다. 또는 이거 안 된다고 생각하고 다들 안 해봤으니까 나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. 이게 조금 다른 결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시도를 하고요. 보통 그렇게 자극받아서 가면 신나게 가고, 가다 보면 알아요. 왜 안 됐는지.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실패한 이유를 금방 깨닫고 돌아갈지 말지를 고민을 많이 하는데 백 번 정도 하면 구십구 번 실패하는 것 같아요. 근데 한 번씩 그게 성공할 때가 있거든요. 아, 다들 그게 되겠어라고 해서 안 했는데 해봤더니 될 때가 있고, 해서 안 됐는데 그 실패가 바닥이 돼서 다음에 뭔가 될 때가 있더라고요.